눈 영양제가 약국에서 영양제 판매 비율 중에 꽤 많은 퍼센티지예요.
음. 퍼센테이지를 차지해요.
네, 네, 맞아요.
어.
안과 손님이 많다 보니까 저희 약국에서는 비중이 꽤 있어요.
음. 음.
전 먹어야 한다.
상황에 따라서 먹어야 한다.
아니, 그 돈으로 고- 소고기를 사 먹는 게 낫지 않냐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, 아니 저는 실제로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럼 블루베리 사 먹어야죠.
아니, 그러니까 블루베리를, 아니, 그러니까
소고기 말고. 저도 증상이 없는 사람한테 굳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.
그래도 약국에 왔는데 안 팔 수 있잖아요.
<laughs> 눈동자가 흔들려.
<laughs> 아니, 근데 저 저희는 안 먹어도 된다 그런단 말이에요.
<laughs> 네.
아, 진짜로.
다행스럽게도 증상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문 열고 나 눈 영양제 줘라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.
음. 아, 그치, 그치. 좀 피곤하거나.
대부분 오시는 분들은 아, 요새 눈이 침침해요. 혹은 뭐 옛날처럼 또렷또렷하게 좀 젊은 사람들, 그리고 뭐 누가 먹었는데 좋다고 했어요. 뭐 이렇지 않으면요, 저희가 호객행위가 안 되거든요. 약국은. 증상 없는 사람한테 저희가 권하지는 잘 않아요. 특히 눈은요.
네.
눈 영양제는 그냥 세 개의 카테고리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.
음, 네네.
진짜 그냥 루테인, 지아잔틴, 아스타잔틴 세 가지 다 함유되어 있는 게 요새 제일 많이 나가고 있어요.
음. 음. 음.
황반변성.
안과 약 중에.
왜냐하면 이제 루테인, 지아잔틴은 황반 뭐 밀도도 색소도 추가되지만 피로도 개선 때문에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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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스타잔틴까지 요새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.
근데 조금 예민한 질문 하나 할게요.
네.
약사 선생님들은 이 환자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.
저희는 상담을 통해서 해요. 뭐 원장님이 루테인 지아잔틴 먹으라고 했다 그러면 그 부분을 드리고,
어. 음,
음.
만약에 그냥 진짜 오늘 문 열고 들어와서 눈 영양제를 산다고 했을 때 나이
음, 음.
음,
얘기를 하다 보면
음.
음,
그 핸드폰을 많이 하는 직업인지 뭐, 뭐 컴퓨터를 많이 쓰시는지 뭐 건조가 많이 하시면 오메가쓰리가 같이 들어있는,
음. 그쵸, 그쵸.
음.
오메가쓰리와 루테인 지아잔틴이 같이 있는 제품은 좀 건조증을 함께 호소하시는 분한테는 오메가쓰리 포함된 거, 그리고 정말 건조증에만 특화되어 있는 성분이 있어요.
맞아요.
뭐 대구 간에서
음,
음.
나오는 cod liver oil밖에 지금 현재 의약품으로 된 게 없어서 간유라고 하거든요.
음.
어,
그리고 또 뭐 황반에 문제가 있어 너무 피로해 이러면 이제 세 가지 복합 성분 있는 거 드리고, 아이 플러스라고 비타민 A 고함량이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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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있는 거가 있어요. 그래서 A가 많은 거.
결국에는 눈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쪽으로도 접근을 하는 거네요.
네. 대부분은 사실 그 안에 많이 들어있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, 눈으로 좀 더 집중되어 있는.
그러니까 저도 이런 얘기를 들으면 조금 반성 아닌 반성인 게, 사실은 너무 저희는 황반변성이나 검증된 거에
음.
음.
포커싱을 두지 않았나. 피로감을 덜어드리는 그런 쪽으로도 상담을 드릴 수 있는 건데.
근데 신기한 건 눈 영양제는요, 먹으면 금방 효과가 좀 나요.
음. 음.
어떤 증상이 괜찮아졌다고 환자분들이 그래요?
일주일 정도 어, 덜 건조하다. 그 다음에 좀 눈이 맑아진 것 같다?
얘기를 들어보니까 피로를 풀어주는 측면에서는 뭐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.
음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네네네. 네. 네, 네, 맞아요. 네.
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예.
네, 그래서 혹시 그냥 눈 건강으로 챙겨 드신다 하면 가볍게 약국 방문하시면, 그게 고가가 아니라서 눈 영양제가
음. 음.
아, 그래도 한 달에 얼마 정도 예상을 어, 생각해야 되는
보통 한 달에 어, 아니요.
삼만 원?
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면 충분히, 삼만 원까지 가면 굉장히 비싼 거예요.
한 달에.
네.
그러면은 루테인, 지아잔틴 그 함량을 만족시키는 걸로.
충분히.
어,
건강기능식품 기준상 그 이상이 일정 이상이 없으면 허가가 안 나요.
음, 음,
대신에 진료 한번 보고 여기,
음.
음.
여기 원장님들 한번 보시고 내려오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
눈 좋은 거 영양제 하나 없어요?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.
아, 그럼요.
어, 그러면은 그럼 제일 원픽으로 추천하시는 건 보통 뭐예요?
너무 많죠. 음, 원픽은